젖소가 로봇 앞에 다가서자 센서가 유방의 위치를 정확히 인식하고 착유팔이 자동으로 작동합니다. 젖을 짜는 전 과정이 무인으로 진행됩니다. 농촌진흥청이 민간기업 다운과 공동 개발한 로봇 착유기 데어리봇 일곱 대가 최근 대만 수출길에 올랐습니다.
최신의 AI 기술을 적용을 해서 빠른 시간 안에 유두를 인식해서 착유하는 시스템을 만들었기 때문에.
대만은 농가당 젖소 사육 규모가 우리나라보다 크고 고령화와 인력 부족으로 축산 자동화 수요가 꾸준히 늘고 있던 상황. 이런 가운데 국산 로봇 착유기는 낮은 가격과 아이씨티 기반의 데이터 관리 기능으로 현지 농가들로부터 주목을 받아왔습니다. 특히 외국산 제품 대비 약 육십 퍼센트 수준의 가격에 젖소의 생체정보 수집, 개체별 착유 분석까지 가능합니다. 유두 탐지 정확도는 구십구 퍼센트에 달하고 네 개의 유두를 개별로 착유해 일부 이상이 생겨도 나머지 우유는 폐기하지 않아도 되는 구조입니다. 농촌진흥청은 이번 수출을 통해 국산 로봇 착유기 기술의 글로벌 경쟁력을 확인했다며 앞으로도 기술 고도화와 해외 신뢰 확보에 지속적으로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